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아, 은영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쁘게 하고 오셨네. 저 은영님.
네.
아, 지금 이게 뭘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뭐죠?
이거요? 아이스플랜트 분말이에요.
아, 분말. 요게 몇 그램이에요?
이게 두 개를 합쳐서 180g이에요.
아, 요렇게 해서 180g, 요렇게. 아, 요렇게 그래 180g에 파신 거죠?
네네.
요게 지금 얼마나 그랬죠?
4만 원이요.
4만 원. 택배비?
없어요.
없고, 택배비 없고 요렇게 해서 4만 원에. 아, 그리고 요게 좀 궁금하네. 이게 뭐예요?
이거요? 아이스플랜트로 만든 소금이에요.
소금이에요?
네네.
자, 한번 열어봐 주시죠. 이것 좀. 와, 저기다 좀 쏟아놔 보세요, 한번. 아, 이거 지금 삼계탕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능이 삼계탕인데. 와, 이걸 어떻게 한 거예요? 응?
아이스플랜트 분말하고 저희가 만들어 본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시판은 안 해요.
아, 아직까지는 시판은 요건 안 하고 시험하고 있고.
실험적으로, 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만들어 보고 있는 중이고요.
아, 요거는 아이스플란트.
분명히 분말도 짠기가 있어요.
아, 그렇죠.
얘는 더해요. 얘는 일단은 볶은 거예요.
아하. 그러네. 요걸로도 그냥 먹어도 좋겠는데요.
네.
그죠? 여기 아이스플란트.
네.
아, 언니는 지금 뭘 그걸 찍어 먹어요? 지금 저거?
당뇨고추.
아, 당뇨고추를 또 당뇨에 좋은 아이스플란트로 찍은 거예요? 아하. 이 소금에 한번 여기다 한번 해보시죠. 한번 섞어보시죠. 이거. 여기다 이렇게 해서 떠서
네.
이걸 퍼서 국물하고 이렇게 섞어서 아니 이거를 섞어보시라고 한번.
아니,
아니 여기다 떠서.
어떻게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닭하고 다 퍼갖고.
다 국물하고 해서 한번 아이스플란트하고 이렇게 이 소금이랑 한번 해보죠. 예, 고기랑 같이 해서 이렇게 넣어서 고기를 한번 넣어보세요.
이거 제가 맛을 봐야 돼요?
아, 그럼 본인도 맛보고 언니도 맛보고.
저는 먹어봤는데 항상 맛있던데요.
언니 한번 맛을 보세요, 왕 언니.
이거 다른 분들이 드셔봐야지 되는 거 아닌가? 저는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 능이랑도 잘 어울리네.
어때요? 아, 그래요?
네.
저 서승아님이 한번 맛을 봐야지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네.
앉으시죠, 거기.
그러겠습니다.
예, 앉아보세요. 예, 고기랑 한번 이 아이스플란트만 한번 찍어서 드셔보시고 요 소금, 아이스플란트 소금도 한번 찍어 드셔보시고.
그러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예, 예. 네, 요거.
요거죠?
예, 그거는 아이스플란트 분말.
네. 분말.
분말이고 요거는?
요거는 소금. 아이스플란트 소금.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분말만 먹었을 때와 차이점을 좀 볼게요.
네, 네. 네.
요거는 지금 버섯입니다.
예.
어떤 맛인가요?
아이스플란트는 워낙에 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고소한 맛이 이거는 있네요.
네.
가루를 내니까 센 거 먹었을 때보다 고소하네.
네. 네. 그래서 아이스플랜트 차도 있어요.
어머, 나 이런 어허, 엄청 고소하다.
고소해요?
네.
소금물 한번 드셔보시죠.
저는 또 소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천일염으로 하신 거죠?
네.
네. 우리는 천일염 아니면은 이게 맛이 정제 소금은 안 돼요.
아, 고소하네.
어때요?
아이스플란트가.
이게 아이스플랜트가 7년 전인가 한 대학 교수님이 그런 기사를 내신 적이 있어요.
예.
아이스플랜트 관련 내용을 쫙 쓰다가 중간에 감칠맛이라는 단어를 쓰신 적이 있어요.
아.
그게 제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감칠맛 하면 예전에 어르신들이 미원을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그렇죠.
핵산.
근데 이 아이 냄새 맡아보면
그 미원 맛이 나는 것 같아.
미원 향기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식당 하시는 분들한테 드려봤어요.
네.
<laughs> 안 써도 되겠대요, 미원.
아, 미원 안 써도 되겠대요?
네.
와, 중국집에 썼으면 좋겠어, 나는.
그건 제가 잘 모르는데 얘가 미원의 그 감칠맛 향기를 다 갖고 있어요.
중국집. 근데 이게 비싸서 지금은. 중국집에서 이거 썼으면 좋겠. 이렇게 탔어요.
예, 예. 지금 아까 있던 것과
너무 많이 탄 거 아닌가요? 괜찮나?
아, 그냥 가루하고 소금은 조금이니까.
괜찮아요?
아, 가루하고 소금하고.
아까 가루, 예, 예. 그 이제 그 약간 그 바이오 핵산이라는 그 표현 쓰잖아요.
오, 네.
저는 그 핵산 맛이 느껴져요. 다시마 맛도 느껴지고.
네, 맞아요.
맞아, 다시마 맛이 나더라 나는.
좀 예민한가요, 제가?
네.
아니, 맞아요.
그 맛 나네요.
아.
더 재밌는 사실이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제가 이번에 집을 내렸잖아요.
예. 예.
근데 그쪽 사장님이 항상 간을 보시거나 항상 뜯어서 드세요.
예.
더 재밌는 사실이 그분이 하는 말이 얘를 그냥 국에다 넣으면 안 될까 그거예요. 집을 만들었는데 왜 걔를 국에다 넣어요? 제가 그랬더니 아니 이거 간을 볼 때마다 얘는 자꾸 손이 가네. 근데 왠지 모르게 국 느낌인데 이게 무슨 국이지? 이제 우리 미소된장국처럼 연한 느낌의 그 느낌이 나요.
아, 즙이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있어요.
즙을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엄청 시원하다.
시원해요? 와, 왕언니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우리 주변에 당뇨 고혈압 환자 하나도 없겠어요. 어? 저 왕언니는 뭐 당뇨 고혈압 약 끊었으니까 뭐 이제 날라갈 것이고. 와우, 이거구나.
네.
와, 이렇게 즙을 내렸어요?
네네.
이거 지금 엄마가 지금 이거 어머니께서 주변 사람한테 줬다 그랬죠? 이거.
네네.
줘 보니까 그분이 드셔보시고 뭐라 그래요?
그분이요?
이게 당뇨 있으신 분한테 줬다 그랬나?
아, 이게 제가 고혈압은 제가 분명히 많이 봤어요. 저부터 내려갔고 엄마도 내려갔고 이장님도 내려갔고 기본적으로.
네. 예. 예.
근데 당뇨가 없는 거예요, 제 주변에.
예.
그런데 우연치 않게 이제 동네 분이 오신 거예요, 저희 집에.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드렸대요.
예.
근데 10일 뒤에 2주가 채 안 됐는데 10일 뒤에 찾아오신 거예요.
아.
왜 그러시나 그랬더니 내가 나한테 준 거 어떤 식물이냐 물어보시길래 저거다라고 설명을 해드렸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당뇨 인슐린도 맞는데요.
어머.
주사도 맞고 약도 드신대요. 근데 당 수치가 140 이상으로 내려간 적이 없대요. 아무리 당에 좋다는 걸 별의별 걸 다 먹어보고 또 뭐라 그러죠? 여주까지 먹어보고 했는데 안 내려가더래요. 근데 얘를 먹고 지금 10일 됐는데 당 수치가 90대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gasps>
엄청 떨어졌네.
이야, 그분 한번 만나보고 싶다,
상상 이상.
네네. 그래서 제가 직접 또 옆에서 보니까 신기한 거예요.
진짜.
이게 더 고소한 맛이 나네.
뭐 천기누설이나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말을 했네, 지금.
이 소금을 넣으니까. 소금을 넣으니까 약간 고소한.
그분 한번 나중에 찾아가야
이게 미원
아, 네.
되겠다.
맛이 나니까 그런 거야.
맞아, 미원 맛이 나는 거야.
핵산 맛 때문에 사람이 지금 현실적인 맛과 맞는 거야.
나는 서승아님 이걸 잘라서 왕언니를 한번 줘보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래 보죠, 뭐.
이거를. 예. 여기는 왕언니가 당뇨 환자였으니까 지금은 당뇨 환자 아니에요?
아, 어, 어,
지금은 당뇨약 고혈압약 다 끊었어요.
어, 잘 됐다.
예.
아, 제가.
그래도 이제 유지는 해야겠죠?
그럼요.
그러면 이걸 먹어봐야 되겠지?
맛도 괜찮네.
맛도 괜찮아요?
안 짜요, 언니?
안 짜요.
아, 서승아님 조금 먹어봐요. 서승아님이 한번.
드시기 많이 힘들진 않아요.
음. 근데
아니야, 안 짜.
네.
워낙에 근데 소금으로 만든 게 맛이 진짜 상상 이상의
안 짜요?
아,
맛이네.
네, 맞아요.
이걸 넣고 이걸 넣으니까 고소한 맛이
응. 어.
아, 진짜?
미원 같은 넣은 거니까
이거
이게 지금 미원 맛이 나는 건 맞아요.
고소한 맛이 나네.
이게 내가 다시마 맛이 느껴졌는데 이게 고혈압 떨어지신 분은 제가 만났거든요. 근데 당뇨 얘기는 지금 처음 들어봤는데
이 식품 만드시는 집 하시는 사장님이 계속 며칠째 드시면서 할 거 아니에요. 농도 맞추고 하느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어떤 맛이에요?
바로.
간이 맞으니까 잘 넘어가네.
아, 간이 맞아요?
근데 더 재밌는 게 얘가 미원 느낌은 약간 목에 남는데요.
그렇지.
그 이물 느낌이 오래 간대요.
예.
근데 얘는 먹고 나면 잊어버려요. 개운한 감이 있어요, 또.
이게요, 이 단맛, 그 뭐 표현은 제가 그냥 핵산으로 하는데 이 단맛이요, 감초 단맛과 약간 비슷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요 혀 앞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라 거의 뒤쪽 목젖 있는 데서 느껴져.
네네.
그래서 아이스플란트 향이 오래가네.
아, 나는 이거 진짜 기대했어요. 이거.
이거 괜찮네.
진짜 기대했거든요. 왜냐면은 그 당이 떨어졌다 그러고 고혈압 떨어지신 분은 그 동네 이장님이 떨어진 걸 내가 봤으니까. 근데 당까지 떨어졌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기대를 했어요.
전 소금이 매력적인데요. 이거
아,
아, 소금은 제가 조만간에 상품화 시킬
완전 매력적이야.
아니
거예요.
아, 이거 완전 매력적이야.
진짜 소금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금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와우.
요리하실 때 넣으시면 돼요.
와우.
기본적인.
나 이거 무슨 맛이냐? 가만 있어봐. 이 소금이, 아,
<laughs> 막 비벼 먹어봐야
어머, 그래도 될 것 같아. 거기다 참기름, 여기 참기름 이 안에 있는데 참기름을 한번 줘보지.
일단 향 느껴보시고.
그리고, 예.
응, 응.
한번 먹어보세요.
아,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
비벼 먹어도 돼.
근데 워낙 고소해서 주먹밥 요래요래 해 먹어도 좋겠는데?
주먹밥 해도 괜찮겠다.
예, 맞아, 맞아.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른 야채에다만 올려서 먹어도
음.
와우.
좋을 것 같아요.
이 소금 맛이 다양하게 나오는 게 얘를 구워를 봤거든요.
예.
구워를 볼 때하고 볶아볼 때하고 또 틀려요.
아, 볶을 때와 구울 때랑.
네네. 그리고 얘를 어떤 방법을, 예, 다른 것들을 또 해서 방법론을 다르게 하면 또
와, 이거 영업 비밀이니까. 이건 요거 비밀이니까 거기까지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예, 예, 예.
괜찮네.
깊이까지는 가지 마세요.
네, 네,
이거는.
아주 맛 좋으네.
와, 진짜 요거는 상품화 시켜서.
네.
예. 야, 이거 한번 드셔요, 이제. 우리 이게 저기 덤부렁 김치 나왔네. 덤부렁 김치 나왔어요. 이거 고수김치, 저희 고수김치.
음, 너무 맛있어.
아, 고수김치 처음 먹어보는 거죠?
저는 처음이에요.
안 먹어봤죠?
고소.
근데 고수를 안 먹어봤죠?
네. 아니요, 아니요. 한 번은 먹어봤어요. 한두 번은.
아, 그래요?
네.
고수 한번 드셔보세요. 고수김치.
괜찮아? 음,
낯설은 맛 아니에요? 낯설은 맛이죠?
많이 익숙하진 않아요.
그죠?
근데 이 향기는 항상 두 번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독특해요.
그죠?
그래서 기억이 오래 가야 된다 그러나?
아, 저는 이 서승아님도 그렇고 왕언니도 그렇고 고수김치, 우리는 고수김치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음.
김장김치에 고수김치 하면은 뭐 누가 가져가는지도 모르게 먹어요.
아, 이게 지금 생것 쪽에만 이렇게 고수 냄새가 진하지 약간 익으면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
아, 이 맛이?
예, 예, 예.
향기가?
향기가
맛있어요?
음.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
고수김치? 오케이.
전 고수를 워낙 좋아하니까.
아우, 지금 고수 얘기할 때가 아니야, 지금. 이 아이스플란트에다가 왜 고수로 가나? 자, 아이스플란트 이거 여러분 원래는 120g에 4만 원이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80g에 4만 원.
아, 그리고 제가 이걸 두 가지를 나눈 게 이유가 있어요.
네. 네.
한 병에 보여드렸잖아요, 선생님한테는.
예, 예, 예.
근데 얘가 여름에는 습하잖아요.
예, 예.
얘가 습을 빨아당겨요.
아하, 그렇겠지.
네.
왜냐면 그리고 얘가 아이스플란트를 그냥 먹을 때는 그냥 짭짤하다, 짠단기가 있다는데 얘를 말리니까 어우, 소금기가 확 나.
네. 진해져요.
그러니까 다시마 왜 그 짠맛을 딱 느끼듯이 딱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네.
저는 다시마 차에다 갖고 다니면서 먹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진짜 좋아. 그래갖고 우리는 밥에다가도 이렇게 뿌리고 된장국에도 뿌리고 뭐든지 양념에다 이거 넣어서 먹기를 좋아하거든요. 아이스플란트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얘가 습을 빨아들여서 제가 일부러 여기다 넣고 나중에 다 드시면 열어서 다시 따서 덜어서 드시라고.
아하, 그런 배려까지 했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주문 들어가고요. 이 즙은 좀 이제는 생으로는 없죠?
없어요.
이제 생으로는 다 끝났다고 합니다. 생으로는 끝났고 이제 이 즙이나 이 즙으로 요리에 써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즙으로 쓰고 그다음에 가루는 뭐 무궁무진해. 고기 구워 먹을 때는 소금 안 쳐도 될 것 같아.
아니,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요. 이 자체도 짜요. 그런데 이 소금 요거 얼른 빨리 상품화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확 드네요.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주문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바쁘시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문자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안 되는 분들은 전화로 하셔도 되지만, 네, 고맙습니다.